다방 사인과 함께하는 스타 대학대전 시즌 1 8강 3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약간 결과가 주거니 받거니 승부가 나올 것 같았는데 약간 충격적으로 나와가지고 우리 스태프들이 잠깐 실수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만큼 되게 경기 시간이 긴 건 아닌데 임팩트가 좀 한번 얻어맞은 것 같은 느낌이죠.
아, 철기중대 떨리겠는데 1대2. 확실한 건 보성이는 이때 그냥 나갔다.
<laughs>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준비를 참 잘했구나. 그리고 준비가 된 대로 수행을 잘 하는구나라는 것을
진짜 몇 번이나 뛰쳐나갔겠지?
몇 번이나 뛰쳐나갔다.
여전하고요.
그리고 그 뭐야
밖에서
아직까지 너무 주고받는
바로 알리스타
쌍욕하고 왔어 막.
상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쿵쾅 좀 하고 발 좀 몇 번
강세희 선수가 지금 앞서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통해서 또 엔돌핀
와, 엔돌핀 때 근데 강세희가 저그전 되게 못해.
아 그래?
기본이 아예 없는데
선수가 강세희 선수를 상대로 또 승리를 거두고 있고 또 굉장히
무조건 잡아줘야 될 매치네.
무조건 잡아줘야 돼.
스타가 잘해주고 있는 거라서 예, 아직까지 굉장히
이거 지면 좆대. 왜냐면 이거 지고 이재호 나오면 끝이야.
맞지?
치열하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엔돌핀님이 정배대로 이겨주면 2대2
임성춘 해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뭐 예상 자체가 좀
동률이거든요?
그럴만하지.
그러면은 뒤에 사람들도 크게 부담
쉽지 않은 그런 매치가 아닌가 좀 싶습니다.
애결 관련이 높지.
스타를 시작한 것도 이 경력 차이가 한 달밖에 되지 않고 있고요.
압박감 좀 덜하죠.
또 엔돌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통 역캠, 진짜 그 역캠으로 활동을 하다가 또
뭐 할까? 미친 저그 하겠지?
엔돌핀?
스타를 넘어온 지 이제
나도 미친 저그.
미친 저그 하겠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리고 또 이 강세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무친대에서 살짝 그 활동을 하다가 이제 또 이제 JSA가 좀 넘어온 그 상태이긴 한데 중요한 건 역시나 어떤 전략을 또 이 좀
근데 분명히 내가 봤을 때 강세희는 초반 빌드거든? 과연 그 심리전이야. 아까 여러분들 강덕구 게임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막 이상해. two barrack bionic 하는데 막 아다리도 이상하고.
예.
변수가 발생됐을 때 이거를 스스로 치유할 수가 있냐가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짜줬을 거 아니야. 영웅이가 봐줬으려나?
이게 지금 상황이 굉장히 막중한 상황인데
영웅이가 스승인가요?
맞아. 근데 여기도 좀 말 많아.
분명히 여러 가지 회의를 통해서 조일장 선수, 엔돌핀 중에 한 장 카드를 써야 되는데 야, 그 배경, 근거가 좀
좀 둘이 막 티격태격하고 막 그래. 얘가 잘못하고 막 그래. 그런 건 난 되게 안 좋게 보거든, 형들.
얼마 전에 재호가 한번
궁금해지긴 합니다. 솔직히
네.
쐈더만 그 세희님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엔돌핀 선수가 상대 전적에서도 뭐 단 한 경기이긴 합니다만은 강세희 선수에게 조금
며칠 전에 뭐 그런 이슈 있긴 했었는데.
또 걔도 MBC DNA가 있기 때문에 쏠 땐 쏘거든요.
앞서고, 예, 그리고 강세희 선수가 실제로 이번 대학대전에서 한 번 출전을
예.
보성이 형 근데 강덕구전은 저는 저거가 불리했다고 생각하는데.
했지만 결국 패밖에는 없는 그 오세블리 선수에게 한 번 잡힌 적이 있었죠.
저는 골리앗 방업 골리앗 계속 찍었으면 막았으면 이겼어.
예, 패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엔돌핀 선수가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평가가 훨씬 더 많았어요.
걔 올인이었어. 내가 봤을 때 단양이 누나 진짜로
예.
예, 그래서 엔돌핀 선수에 대한 신뢰감이 있기
하지만 덕구님이 일꾼을 잘
잘
때문에 지금
찍어놨거든.
찍어갖고 돈이
거의 두 부대 있었어.
스타 전용에
많았잖아
그러니까 두
바로 꺼내든 카드가
command가.
부대 정도 있었단 말이야.
엔돌핀과 강세희의 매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막으면 이겼어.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낮은 티어, 특히나 이제 7tier 안에서는 약간 역상성이 나옵니다.
다양이 누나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운영 못해. 그냥 저글링 뮤탈 올인이었을 거야 100%.
저그가 테란 상대로 승률이 엄청 좋습니다.
재호가 하태기 감독님 쫓아냈다고?
씨발 염보성이 추천인 줄 알았는데.
대학대전 시리즈 안에서도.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염보성 이재호 같이 했잖아.
나는 이 인간아, 아 그냥 그대로 가자.
엔돌핀 선수에게 좀 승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이재호가 저는 못합니다.
일단 두 명의 선수 프로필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똥포인트 기억났다 씨부레. 처음에는 같이 둘이 손잡고 하려고 했는데 거기서도 번복했다 씨부레.
자, 네 번째 경기를 책임질
갑자기 자기 발 뺐다.
그게 왜 번복했냐면
엔돌핀 선수 테란전 41승 44패,
와 그때도야?
서경종 김동현이 씨발 보성아 번복해줘 이랬어.
강세희 저그전 51승 42.
하태일 감독님이 서경종 김동현 시켜서 염보성 좀
아까 그 작년 그 10월, 12월에
와 그때도 그랬네.
꼬셔달라. 그래서 내가 넘어갔어. 아, 그래 감독님이랑 가자 했는데 이재호가 갑자기 난 프런트도 이랬지.
와
염보성이 오케이 하면 되겠다. 이재호는 상관없던데
걔는 한 번 마음 먹으면 안 바꿔 잘.
저는 못합니다 감독님이랑. 그래서 잘렸어요. 예. 근데 강세희 실물 이뻐 형들.
경기 숫자와 등등등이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엔돌핀도 이쁘고 강세희도 실물 이뻐.
아, 마르신 것 같은데 좀 맞지?
이 상황이 어떻게 본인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주느냐.
귀여워 귀여워.
또 변수가 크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압박감은 아무래도 이제 리드를 당하고 있는 대학 쪽에서 출전한 선수가 압박감이 더 심할 수밖에는 없겠죠. 이 경기를 잡으면은 동점이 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내줬을 경우에는 한 경기 차가 두 경기 차로 벌어지기
예.
잠깐만, 여기서 똥포인트.
때문에 엄청난 부담감에 시달리고 있을 테지만 그래도
강세희 200조 실친이라는데?
아 진짜로?
그런 부분들을 이겨내면서 동점을 만들어주게 된다.
근데 강세희 왜 이렇게 어려 보이냐? <laughs>
이렇게 되면은 이후에 출전하지 않았었던
야 그럼 29살이네?
와, 개어리네.
같은 대학의 다른 멤버들이 힘을 받게 되는
강세희 29이야 형들?
근데
그런 결과로 다가올 겁니다.
네, 준비됐다는 사인이 들었습니다.
백조도 좀 어려 보이지 않아?
네 번째 경기
백조도 29처럼은 안 보이는데?
그치.
나 좀 생각보다 나이 많네
신속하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니까 존나 웃긴
이랬거든.
엔돌핀과 강세의 경기 투혼에서 함께하시죠.
게 어려 보이는데 노안이야. <laughs> 뭔지 알지?
그거 17살의 염보성 아니야?
<laughs>
<laughs> 이재호 염보성 아니야?
아 이제 진짜 이재호가 레전드지.
17살 얼굴이 지금 얼굴이랑 똑같잖아 둘 다. 아니.
아, 방송 친구야? 아, 큰 거 온다.
떡참 다방 사인과 함께하는 스타 대학대전 시즌 1 8강 세
새로.
야, 원서치예요?
번째 경기의 4세트
기분 좋은 상황이고 일단 원서치이기 때문에 오른쪽 자리에 원서치.
역시 맵은 투혼이고
어떻게 보면은 베스트라고 봐야지.
이번에는
잠시만요, 형들. 사람이 많이 보니까 지금
요즘에 아프리카가 시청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
뭐 그동안 하다 보면은 막 40몇 분 경기도 있고 했는데 오늘은 굉장히 숨가쁘게 달려요.
버퍼링 좀 있더라고요.
과연 빌드를 뭐 할까 너무
이런저런 좀
아, 근데 저
궁금한데요.
섞어들이 많았었죠.
티어일수록 선방 필승이 난 진짜 중요하다고 요즘에 절실히 느끼거든.
예측하기 힘든 그 상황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전 경기는.
근데 역시나 오늘도 심리전은 만무합니다.
근데 그거를 대부분 그렇게 다 생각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초반 빌드를
여러 가지로 이제 빌드 상대가 경험하지 못했었던 빌드를 갈고
입구 막고, 일단 입구 막는 거야 이 빌드.
나 손 빠르다.
닦아와서 그걸로 성공한 쪽도 있고 또 실패한 쪽도 있고
나 8배럭.
야, 다리
8배럭이네.
전략이 서로 간에 이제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얘는 다리
맞물리면서 되게 좀 재미있는 양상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다리 넘어가는 8배럭이야. 여기 다리도 넘어와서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금 철기중대 같은 경우도 웃기기전
여기.
근데 아까 강덕구 8배럭보다 여러분들 이 디테일가 되게 커요.
5월 11일 이후로 18일이 주어졌고 JSA 같은 경우는
강덕구보다 훨씬 빨라.
훨씬 가깝기 때문에 한 5초는 더 빨리 도착하지.
캄성여대전 이후로 20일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상대에 대한 분석 뭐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다 파헤쳐가지고
근데 여기서 똥포인트.
근데 나는 내가 말할게.
김택용 경기 다 파헤쳐서 파일.
12합 하잖아. 나 얘 그냥 치즈야. 강세희는.
근데 그걸 역으로.
무슨
시원하게.
그래서 이제 그 좀 방송을 하면서 남아있는 그 다시 보기들을
가스 아니야. 거기 빌드 아니야. 철기중대 빌드 아니야. 얜 치즈야.
근데
장담할게.
지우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저그가 one search라 가지고 좀 빨리 볼 수도 있어.
네, 스타일 분석이 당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야.
저도 좀 보려고 하면은 아니 볼 경기가 없는
12합 하면 못 막아.
아니야. 근데
거예요.
대단 대단.
예.
생각해야 되는 게 테란도 마린컨 하잖아.
아, 12풀이야?
이 경기들이 좀 여러 번
테란도 마린컨 하잖아.
12합이잖아.
봤거든요.
테란도
근데 많이 좀
근데 봐봐. 근데 아니지요. 강세희는 이것만 준비했겠지.
8배럭 대 12앞. 예, 근데 이게 좀 상당히 돌출될 부분, 저 다리 쪽
8배럭 치즈 연습만 했겠지.
선빵 필승이 딱 8배럭 느낌이거든요.
8배럭이라.
더 가깝습니다.
일단 때리는 쪽이
지금.
가까워요.
테란이에요.
네.
봐봐요. 맞죠, 여러분들? 강세희는 그냥 얘 못해.
가까워요 이거.
얜 치즈만, 얜 치즈 컨트롤만, 얘 끝나. 이거 치즈면 끝나.
overlord가 꼬불꼬불 내려오고 있는데
전피셔 좆됐다는데?
네, 투의 BKB
<laughs>
아유.
송출까지 나가는 상황에서
진짜 이거
이거 일장이가 안 짜줬을 텐데, 일장이 게임에서.
앞마당 쪽으로 바로 지금은 첫 수치가 들어갈 수
그러니까
끝났어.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overlord도 이렇게 보내는 걸로 알려주면 안 돼요.
게다가 저 앞마당 자체가 예, 앞마당 쪽 입구 막기 형태로 지어졌다면 저
8배럭 할 거면 근데 이게 나아.
여기서 꺾게끔
overlord에게 걸릴 수 있는데
무조건 치즈야, 치즈야, 치즈.
알려줬어야 되는데.
돌출돼서 근데 이 SCV 자, 좋습니다.
세 마리 가잖아, 여러분들.
네.
일단 힘
봤어요?
이거
7시에서
줬죠.
내가 봤을 때 맞기 빡세.
왔나? 예, 그거 모르죠?
모르겠어. 근데 여기 왔어.
<laughs>
아, 여기 왔으니까.
네, 그래도 끝까지
아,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가스 취소해야 돼 일단.
속이는 네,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 강세 이것만, 근데 이거 막기 빡세거든.
barracks의 위치를 빠르게 지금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만약에 7시라면은 barracks 위치를 지금은 더 깊숙하게 안
테란이 훨씬 유리한 컨트롤이야. 일단 치즈는 아니고 SC 3마리 이거 되게 빡센 거야.
드론 8마리 나가면 돼요.
아, 얘 끝났어. 아, 얘 내가 드론 안 나올 것 같은데.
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취소해야 되나?
드론 8마리.
벙커 하나? 벙커 진다.
드론 8마리. 드론 8마리 몇 마리? 둘, 넷, 여섯, 일곱.
과연.
일단 7마리 딱 좋아.
7마리 나 막을만해.
아니 막는 숫자예요. 나온 숫자 둘, 넷, 여섯.
강세희 컨트롤 본다.
막을만해. 막은 것 같은데?
막았-
컨 좋네. 아, 움직임 좋네 드론. 좀 더 봐야 되는데.
컨트롤 큰 거.
네,
싸워야지. 싸워.
야, 봐봐. 마린컨 이런다니까.
3마리야. 근데 3-3이야. 이세 세.
여기서 근데 마린컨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봐야 돼. 안 돼, 안 돼. 아, 저거.
드론 이길 것 같은데? 마린컨 안 되죠?
마린컨 안 돼.
마린컨 안 돼.
막았어.
아, 막혔어, 막혔어.
아유.
존나 잘 막는데?
세이는 못하네.
컨 안 돼, 컨 안 돼. 한 마리만 이제 막힌 거야. 이러면 돼.
새가 아직 어리네.
아, 근데 안 뺀다.
아니야.
안 뺀다, 안 뺀다, 안 뺀다.
자, 여기까지 와야 돼. 저글링 쌩까야 돼. 저글링 쌩까야 돼.
아니야, 모아도 돼, 모아도 돼, 모아도 돼. 모아도 돼. 지금까지 모아도 돼.
저글링 쌩까이 저글링 쌩까이 판단해. 아, 졌어.
벙커 깨지지 않았습니다.
아, larva가 안 굴러간다. 왼손 생산이 안 돼.
야, 이겼어. 테란 이겼어.
아, 역시 선방.
왜냐면 여러분 내가 똥포인트 말해줄 거야. SCV 3마리밖에 안 데리고 와서 본진 존나 부자야.
맞아.
근데 여기서 저그는 하나밖에 없어. 저글링 발업해서 쌩까기에서 그건데 김예술 그거에 많이 졌거든.
아니야, 근데 이거 혹시나 몰라.
저거 카스 안 깠어.
한 방 영러시 끝났어.
아니야, 아니야. 아, 절대 안 끝나, 절대. 이거 4마리 먹으면 안 깨져.
아니 이거 아니 깨진다.
리페어 안 해.
아니야, 나 안 때린다?
와, 얘 리페어 안 해. 아, 마 이거 저거 이겼다.
아니, 이거 그러니까 영러시 벙커 안 박으면 못 막거든요.
와, 얘 리페어 안 했어, 씨발.
이거 한 방 있어요.
아니 그냥 방금 리페어 했으면
아니 이거 벙커 안 박으면 끝나요. 벙커 안 박으면 끝나요.
오, bionic.
어?
아, 누가 이길지 모른다.
달려야지 저거는.
왜 안 달리냐? 얘 드론 얼마 없어.
재차 한 번 더 지금은 고삐를 당겨서 지금은 하고 있네요.
아, 이 정도면 많은데?
아니 잘 막은 편인데.
결국 리페어가 됐으면
아, 근데 강세희 방금 여러분들 리페어 했으면 막았어. 아, 못 들었거든.
리페어가 안 됐습니다.
나 이러면 엔드핀이 이길 것 같은데.
상대에게 역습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 역습 기회를
저 티어는
아, 진짜.
무위로 만들기 위해서
그 정상적인 게임으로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벙커도 원래 안 깨질 수도 있는 건데 깨지잖아. 이거 이거 똥포인트 벙커 있어도 뚫릴 수 있어.
링. 근데 근데 4마리 벙커 좀 세긴 센데.
아니야, 한 부대면 링 한 부대면 깨져.
한 부대면은 같이 오면 깨지지.
갈 것 같은데.
근데 안 깨져.
마린 숫자 꽤 된다.
two barrack이야.
아니 그러니까 마린 숫자 꽤 된다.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오면 지옥이야.
여섯, 여덟, 10마리.
마린 요 안 돼, 안 돼, 안 돼.
10마리는 안 돼.
지옥이야.
쌩 까는 판단은 not bad일 수도 있어. 쌩 까나?
아, 망했어, 저거.
이러면 끝났지. 벙커 깨지고 마린에 막혀요.
마린에 막혀.
습니다만
GG.
아, 나머지
4대3 4대3.
차라리 쌩 깠으면.
아니야, 근데 이제부터 집중하면 되긴 해. 저거. 아, 저거 sunken 박으면 이겨. 아, 저거 유리해. 과연? 근데 sunken 안 박진 않겠지. 맘에 안 끝나겠지. 후반 운영 가면 돌핀이가 이겨 보니까.
16대 24.
예, 여기서 손해가 좀 엄청 컸었죠.
아, 씨발 김예술이 잘하는 거네.
예, 한 부대 정도의 돈만 하더라도 벙커와 맞바꾸기엔 좀 뭔가 좀 아까웠거든요.
김예술 어제 요닝 5tier 이긴 거 알죠, 여러분들?
같은 티어잖아.
같은 티어야. 같이 붙으면 얘네랑 붙어. 엔돌핀이랑 붙을걸?
게 더 나을 뻔했습니다.
근데 엔돌핀 좀 잘 맞긴 했어.
강세희 선수입니다.
응. 강세희가 아쉬워.
벙커 재건하면서 지금은
이러면은 여러분들 이러면 테란이 불리하죠.
네.
맘에 한 번 뚫기밖에 없어.
기술 개발도
두 마리 논다.
근데 여기서 똥포인트 200주 얘기한다고.
절묘하게 숨었습니다 지금. 예.
아, 8 보인다. 8. 두 마리 가겠네. 8 보이네. 예.
그러니까 카고 명령.
그래도 2대2 가는 분위기긴 하다.
근데 난 세이 좀 재능충이라고 했는데 얘 JS에서 좀 실력이 많이 안 늘었네 형들.
저건 진짜
진짜로.
근데 너는 보면은 다른 대학 학생들한테 약간 좀 관대한 편이던데.
색깔도 좀 힘들 것 같아요.
건물의 일부로 보입니다.
네. 절묘하게 숨었네요.
<laughs>
아, 그 삼성큰 막네요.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는지.
너무 못한다 너무.
아깝네요 돈이.
네. 근데 메딕을 일단 overlord 시야에서 확인을 했으면은
철기중대 다행이다.
2대2 가네.
아니 할 거면 야 준호야 씨발 치즈를 연습시켜야지. 치즈 보내지. 이게 어정쩡하게 3마린 SCV가 뭐야. 3마린 3 SCV가 뭐야 형들. 인정?
눈으로 확인을 했거든요.
어?
예,
투큰이면 뚫려.
투큰이면 뚫리지.
투큰이면 뚫려.
올리고 spire에서 뮤탈 나오면은
야, 입력값.
진짜 뚫려.
단 말이에요.
자, 지금 two sunken이잖아요.
근데 이게 위험해요, 그럼.
아, 뚫렸다.
야.
이거 잘 뚫으면 무조건 뚫려.
야, 이게 테란이 앞마당이
야, 엔돌핀 돌핀아 삼성큰이면 너 이겨.
야, 앞마당에 command가 없는데.
욕심내지 마. 아, 늦었어.
그래도 지금이라도 박는 게 어디야?
엉드야. 근데 이거 일자로 가면 레전드.
아, 근데 ling 나오는 거 다행이고 그나마.
아니야, 근데 아, 뚫렸어. 나랑 4개도 줘.
아, 근데 컨이.
아, 뚫렸어.
아니야, 컨이 안 좋다. 아, 테란 컨이.
아, 형 뚫렸어.
아니야, 근데 봐야 돼.
무조건 뚫렸다.
안 돼.
뚫렸다고 이 석기라 이씨. 무조건 뚫렸다고. 야, 이거 나 이거 왜 이거 아예
저거 있다 해서 아까 아쉬우니까 그러지 이 양반아.
테란 이 타이밍밖에 없네.
아니 아, 씨.
야, 이거에 뚫리면 씨. 와, 이거에 진다고?
안타깝다.
야, 왜 그래?
아, 2대2 갔어야지.
철기중대 뭐야?
아, 이게 저그 입장에서 이게 아쉬우니까 그래.
질 수가 없는 건데 이거 얘 이거밖에 안 하는 애인데.
싹 쓸어버릴 수 있는 기회인데. 저 앞마당을 일단 예, 오래 때리고 있었어요.
드론
예, 이게 뮤탈 뽑을 돈이 없어요. 예, 가스만 지금 넘칠 뿐입니다.
게다가 firebat 그대로 지금은 살아있는 상황이라.
이거밖에 안 하는데.
진짜
와, 어?
그러니까
야, 이거 철구 난리 났다. 진짜.
또 이러고 있겠는데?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철구님 뛰쳐나갔어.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아, 앞마당이 없는데.
이거 큰일이야.
야, 앞마당이 없는데. 아, 또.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재호 나온다 이제. 저거 질 수 없었지.
좋은 상황이 아니고.
끝났지. bionic 뚫기밖에 없는 상황이야. 아니 실력 자체가.
염석대 스코어인데? 지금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번 어느 정도 sunken 방어타워 두 개는 건설을 했는데
아,
우리 처음으로 틀렸다, 그치?
나 틀렸다. 아, 근데 나 어쨌든 철기중대 JS 이기면 받는 거니까.
하두링 나왔네.
그치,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똥포인트 뭔지 알아? 이재호도 나왔어.
그러니까
이재호가 또 이런 거 잘해. 이런 경기에서.
그리고 최근에 우승하고
봤네. 어?
그냥 숫자가 안 그냥 입력값이야.
입력값이. 아 근데 이거 삼성금 박아야 되는데 원래.
원래 저 티어는 자기 할 것만 하거든.
아니 내가 강세희 무조건 씨발 뭐 빌드 준비했다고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앞마당이 없는데.
아 근데 강세희 bionic 뚫기밖에 안 하는데 이거.
아니 뭐 one sunken 박았어 무조건
있는 상태에서 수비를 했다면은 좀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laughs> 도랑했네? 아 존나 웃기네.
도랑했네가 뭐야?
<laughs> 봤는데 <laughs>
아 도랑했네. 도랑했네? 근데 도랑이는 씨발 넘사벽 게 옵저버잖아. 정찰 유닛이잖아.
끝났어요. 저희 안.
아 우리 망시경이 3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저거는 도랑했네가 아니고 복실했네.
아 잘로 때린 보성이가 또 심하다. 왜 그래. 아유,
도랑이는 포즈가 없었어. 그 캐논 못 박는 거였고.
아, 뭐 선입금이야.
저거는 복실했네지. 복실이가 안 박았잖아.
잘때 뭐 심하다 고마워.
누구야 누가 나가? 몰라. 누구야?
집중하자. 남은 사람 집중해. 집중. 우리 총장님, 우리 그다음 새별이.
복실했네.
집중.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새별이네.
새별이.
하두링 대 새별이 큰 거 온다.
야.
하팟 큰 거 온다.
야, 진짜.
아 개꿀잼이네. 응.
야 부부, 야 부부 남았네.
부부다, 아 부부의 힘 셀 것 같은데. 진짜로.
됐던 뭐 저글링이 됐던 간에 무언가 이제 달려들기도 좀 어려운 이런 구도가 또 만들어져서 생각한 시간에 경기를 끝내는.
아 근데 방금 게임 너무 아쉽겠다. 철기중대 입장에서 무조건 2대2 만드는 거였잖아. 아 이게 2대2랑 1대3은 진짜 압박감 자체가 아예 급이 달라가지고.
원하는 시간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아.
자 이제 JS
그 남은 사람이 이재호가 남아있어 또.
잡으면은 4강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야, 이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 6경기 우리 람지가 나왔잖아.
4강에 가서
람지 상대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뭐야 다나짱님이었지만 그 자리에 이재호가 있는 거야.
이제 어렵기는 합니다만
압박감이 다르지.
이재호 든든하다.
아마 포기는 하지 않았을 텐데 과연 또 이 상황에서 어떤 카드를 꺼낼까? 지금 머릿속으로 너무 생각이 많을 것 같은데.
3대1에서 염석대는 했다고? 그치. 그 어려운 거를 한 거지 진짜로. 존나 어려운 거예요. 승승승. 그치. 여기서 아니는 이겼다고? 아니는 슈퍼스타잖아. 중요할 때 7승 0패드만.
무겁다 무거워 진짜.
얘 화장실 갔나 본데?
경력의 차이가 좀 있죠. 하두링 선수는 1년 정도.
근데 솔직히 제가 말했잖아요 형님들.
예, 새별 선수 같은 경우는 3년.
아니는 무조건 100% 이길 거라고 나 확신을 했다고. 그렇게 우리는 준비를 잘했었어가지고.
그냥 포지 더블이면은 때려 죽여도 못 지게끔 준비를 해서 나는 아니는 무조건 이겨서 2대3은 확신을 하고 있었고 이제 거기서 람지가 해주냐 안 해주냐를 나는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 그때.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카드가 상대 쪽에서 등판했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두링 선수 될 테지만 뭐 피할
근데 이제 람지를 내가 봐줄 수가 없는 상태니까 나는 애초에 테란이 아니니까 기석이가 봐줬으니까. 그리고 람지가 너무 잘해준 거지.
철기중대지면 스타대학 대기업 염석대만 생존이네.
만약에 철기중대가 여러분 말입니다.
보성이 3, 4 여론 보러 갔네.
4강에 갔다라는 에이스 결정전까지
3, 4 여론 보러 갔다고? 핸드폰 무조건 들고 왔어. 핸드폰 없잖아.
결정전까지 간다면은 지금 라인업 중에 누구
진짜 영화관에서도 핸드폰 보고 있다니까 얘는.
궁금하네요.
엄청난 얘기입니다. 예.
진짜.
그 역전의 그 발판이 하두링이 돼야 되는 건데 이건
MSI 보러 갔다고 인정.
철기중대 입장에선 이재호 남은 건 사형선고급 아니냐.
또 이 세별 선수 있을까 싶은데 호언장담했잖아요.
롤 보러 간. MSI 어떻게 되고 있어?
옷곽이야.
보여줘야죠 이제.
옷곽이야?
와 근데 철기중대도 레전드인 게 존나 재수 없는 게 키포인트 올라가면 한국 대 브라질 4강이야.
우리가 넣었구나.
예, 결과적으로는 이제 앞마당이 취소가 되고
와, 어떻게 또 RNG 저기도 옷각이냐?
않는 상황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을 보면서 오늘 이제 오늘 방송
아니 저기 여러분들 한쪽은 이거 보고 있고 저라뎃은 이거 보고 있고 두 개로 이렇게 나눠 보고 있어요 저기.
염석대가 지금은 꿀잼이네.
오늘의 운세가
아 존나 재밌다 이거.
전화위복.
아 근데 하두링 세별 근데 맵도 심지어 투혼이야?
야.
경기의 상황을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해보면은
테혼?
테혼?
자리 중요하겠네.
전화위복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근데 두링님 땡렉 많이 하나?
MSI가 먼저 끝날까? 스타가 먼저 끝날까?
저 스타요.
<laughs> 아 스타 지금 카테고리 18만이야?
어.
정말 얼마나 이
라데시도 두 개 보고 있어 두 개. 스타랑 애들 다 밖에서 스타랑 옆에는 스타 옆에는 롤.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찾아보고
저라뎃은 뭐 스포야. 아까 여기 내 방송에 잠깐 나왔는데.
뭐 승부의 현장에서 20몇 년 동안 늘 함께했던 우리들로서는
17만? 두링님은 뭐 아비터 많이 좋아하지 않나?
그렇죠.
내가 알기로는 아비터 쪽 아닌가?
어쩌면 지금 참 문제라면 문제겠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남의 집 것 보는 게 여러분들 꿀잼인 게 우리가 4강 가서 꿀잼이야.
맞아.
떨어지고 보면 이거 속 아파.
야.
올라가는 팀이 부러워. 배 아파.
맞지.
예, 다른 어쨌든 여러 가지
그리고 여기서 똥포인트 우리는 이 상황에서 역전을 했잖아.
아 진짜 드라마긴 했다.
그래서 역전을 해가지고 더 이제 철기중대 입장인 거지 우리는
그러면
그래도 롤인갑다.
지금.
오늘 30만 뚫을 기세네.
진짜 힘든 거거든요. 다 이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걱정이 그거였어. 1대3 됐을 때 에결 무조건 무조건 확정이잖아. 근데 에결 또 밴카드에다가 뽑았을 때 잘 나와야 되고 맵도 잘 나와야 되니까 이게 걱정이 졸라 돼요.
MSI는 알레르기 때문에 팀도 지은 이은 높이고 T1이 이겨라.
당장 5, 6경기 이긴다고 다가 아니란 말이야.
뭐 흔히가 아, 이거는 진짜 뒤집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뒤집는 거를 우리는 정말 여러분 다 옛날
과연. 근데 하두링은 내가 알기로 이런 큰 경기에서 보여준 적이 그렇게 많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직까지 우리가 환호하는 이유는
인기가 많은 친구잖아, 이 친구는.
그치.
근데 이런 경기에서 보여준 적은 내가 알기로 많이 없어갖고 과연.
승승승승이 나올 수 있는 게 스타 스포츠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어려운 건.
이만희는 이때 이긴 거잖아.
맞지.
이만희가 이때 이겨준 거잖아.
아니가 7승 0패래.
아, 대학대전 성적은 좋아요?
아니 그 중요할 때 뭐 7승 0패라고 하더라고.
애결 가서 조일장 이재호 나오면 몇만 예상하냐?
막타 친 거라고 했나?
난 하두리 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 폴리포이드 우리 철기중이랑 대학대전 하는데 그 토스 고두준인가 이수룡인가 좆같은 빌드 짜줘갖고 앞마당에 4게이트 넥서스인 척하고 게이트 짓는 거야. <laughs> 룰만 지켰지 게임 끝났지. 그거 얘 맞지? 페이크 게이트.
그 예전에 테란들이 barrack 만들어가지고 한 적 있는데.
보성이는 3대1에서 애결이고 뭐고 바로 하블리 패러 갔잖아.
토스가 또 그런 걸 또 했어.
다닝이.
이런 생각이 좀
왜 안 통한지 알아?
불가능하진 않지만 어렵습니다.
여자들은 넥서스고 뭐고 그냥 포토 다 봤거든.
강해진 현재
넥서스 봤는데 째야지가 아니야. 그냥 김역가.
하두링과 스코어는 3대1.
인력가대로 하지.
4선승이면 끝나는 8강전 경기에서
안 찍어보잖아.
진짜 원숭이론 맞아요.
두 선수를 화면으로 만납니다.
진짜 원숭이로 보고 준비시켜야 돼.
자, 이게 운명의 그 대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
하두링 뭐.
두링님도 엄청 마르지 않았나?
남은 이재호 알레그로 승률 8승 0패.
네. 자, 일단 살아남아야 됩니다, 하두링. 뭐 이런저런 그런 뭐 것들 다 떠나더라도
이제 알레그로 8승 0패라는데?
아씨.
근데 내가 말할게.
<laughs>
이거 이겨도 왜 이재호가 이기냐면
아, 존나 든든하겠다.
결국에는 운 아니겠습니까?
확실한 거 말할게. 조일장은 떨어.
예, 뭐 총전적, 상대 종족에 대한 전적
일장이 지금 떨고 있고 상성이라 어쩔 수 없어.
아,
이재호는 지금 여유 있을걸?
등등을 다 따져봐도
자신 있을 거야 아마.
존나
일단은 새별 쪽으로
그리고 이런
든든하겠는데?
기울고 데이터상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경기에서 이재호가 잘 이겨.
조건도 그렇고요. 하지만 반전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것 여러분께서도 다 아시리라 그리고
아, 존나 어떻게 재수도 없는 일장일장에서 재수도 없는 게 몇 가지 좀 빡세게 나온 거야 그러면.
맞아. 지금 이재호 실력 최고 전성기야 형들.
이제 뭐 정말 양쪽 팀을 응원하시는 여러분들은 뭐 민심을 향해서 서로 서로 응원하는 팀들을 지금 지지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꼭 열고 보면은 어렵죠.
진짜 ASL 우승했지. 존나 잘하지 이재호. 아, 이재호 내가 알아. 이재호 지금 이런 경기 그리고 많이 이겨 프로리그 때.
자, 떡참 다방사인과 함께하는 스타 대학대전 시즌 1 8강
아, 알레그로가 테란 맵이야?
그런가 봐?
3경기의 5번째 세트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경기
아니면 재호랑 잘 맞나 보지. 전승이라는 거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극복했거든요.
하드링과 새별 경기
그니까.
드라마 쓸까 이랬는데 진짜 드라마 썼어.
시작합니다.
과연 철기중대는 드라마를 쓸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허무하게 끝날 건지.
맞지.
진짜 최악이야 여기서 지면은. 근데 난 이랬어. 1대3으로 지면 진짜 이건 지존쇼 나오고 에결에서 지면은 인정. 그래도 졌잘싸.
아.
근데 여기서 지면 이건 최악이야.
그때 저 1대4로 졌으면은 그 리빌딩 크게 왔나요?
크게 왔지.
스코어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랑 람지가 어떻게 보면 라데시랑 저안이랑 이제 람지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많이 살린 거죠.
3대1이네요. 네, 매치 포인트 상황에서 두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드링, 새별, 하드링, 철기중대, 새별, JSA.
예, 학생들 진짜.
네. 학생들도 그렇고 이제 교수진도 그렇고.
상대 전적이 됐던 간에 뭐 최근에 이제 5월 5일 날 두 선수가 경기를 했을 때도 2대0으로 세별 선수가 하두링 선수를 상대로 또 승리한 바.
과연? 배 아프다. 나도 긴장돼.
그냥 많이 처먹어서 배가 아픈 거지 뭐 자꾸 뭐 긴장해서 배 아픈 척하고 있어.
아, 씨발 너무 처먹었어. 배 아파.
아, 저 영화관 가가지고 나초.
아, 그만 말해.
데이터적으로 무조건 더 웃는 이런 분위기인 거는 확실하죠.
나초는 확실한 거 소스빨이야.
와, 근데 맛없다고 하면서 소스 존나 야무지게 찍어 먹더라.
칠리 소스 알죠 형들?
염보성은 T1 때문에 긴장되는 거임.
당연히 중국은 이겨야죠.
알레그로 상대 전적 조일장 이재호 7대4.
아, 그래요? 전자 일단 끌게요 여러분들. 선겟 아니다. 이건 선겟인데 전진겟인데.
조링님 손 빠르네.
전진겟인데 이거는 더블넥 하는데 첫 pylon을 저기에다 준다. 두 번째 pylon을 저기 주지 않아? 더블넥인가? 뭐야 얘 또 9barrack 이게 그 빌드네? 우리한테 쓴 빌드. 남생이 아다이 고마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7시와 5시.
더블넥이면 끝났다. 철기중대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뭐 땡땡할 것 같더라.
걔 조경훈이 싼 빌드네.
야, 택종 더블이야?
택종 더블 해버리네.
야, 택종 더블 대
근데 변순 있어. 얜 포토 같아.
맞네. 그때
애들한테 물어보고 올게.
왜?
택종 더블 대 포토 더블. 야야야야 이거 택종 더블, 야 이거 포토 더블 대
아, BSB야. 이런 캐논 하면은 캐논이 이기잖아.
가져가는 건 제대로 저격.
BSB야.
뭐라고?
BSB야. BSB야.
이러면 캐논 지어주면 막아. 캐논일 거 아니야.
캐논이 이겨요.
근데 아마 게이트 캐논일걸? 게이트 포지면 끝이야. 아, 이거 끝이야. 왜냐면 형 게이트 포지야 얘. 아, 철기중대 이렇게 끝나나요? 포지만 지으면 인정.
설마 포지?
포지만 져주면 인정.
설마 포지? 아, 근데 위치가 포지 자리인데 뭔가? probe 있는 게?
어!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왜냐면 게이트는 위에다 만들잖아.
포토 캐논 하나 막으면 하늘에 이게 다 드라마 간다.
아니.
막았어.
아니 이건 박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아니야. 근데 빨리 야야 어떻게 돼?
막았어. 선포지면 막지.
막지.
존나 빠르잖아.
선게이트면 못 막아.
야, 이거 대기하고 있어.
야야야 가.
이거 막을 것 같은데?
가. 포토 막히면 너 끝난다. 세별아.
끝났어.
막았어. 아, 이거 바로 박을 것 같은데? 아니야, 바로 박을 것 같아.
아니 왜 마린 출발 안 해, 세별아?
아니 왜냐면 서치 빨리 와서 무서워서 빨리 박을 것 같아.
안 박는데?
아니 박겠지.
아니 왜 이게 마린 출발 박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막혀.
아니 마린 출발을 왜 안 하냐고.
무조건 쫄아가지고 무조건 박는다니까 심리상.
아, 근데 진짜 변수 하나 있어.
아니
마린 10마리 모아서 가는 거야.
아이 probe로 보잖아.
아니 변수 있다니까.
probe로 보잖아.
아 얘네 그럼 판단 안 돼요. 아직도 눈 못 낮췄어?
아니 보잖아.
여기서 보면 two cannon 박아?
어? 안 박지.
two cannon 박냐고.
probe만 나와도 막는 거 아니야?
나오면 막지. 안 나오지.
나오겠지.
아직도 야!
아니 안 받아. 넥서스 안 받아.
박아! 하두리 박으면 인정.
레오.
아 끝났어.
그래.
아유.
씨발.
이게 여기야 형.
야.
근데 이거 마린 8대 가야 돼.
아니, 근데
5마린 때 오면 안 돼.
아니야 SCV랑 SCV 대주면서 가면 끝나.
아니야 오마린이 먼저 오잖아.
이게 뭐야?
오마린이 먼저 오잖아.
아니 SCV 기다렸다 오면 끝나.
Probe 나오면
야야야 probe 나오면 막아.
아 근데 이거 아니 막혀.
잠깐만.
Probe 아니 zealot 나오잖아.
아니 못 막지. 아니 못 막지.
Zealot 나오잖아.
아니지.
아닌가?
못 막지.
와 진짜 이거 애마잖아. 철기중대 끝났어. 야 왜 맨날 이렇게 지냐 JSA한테.
잠깐만 아직 몰라.
야 근데 코어 올라가 zealot 한 마리 나오면 zealot 한 마리 나오면?
아니, 아직 몰라.
Zealot 나와.
배럭 때리는데?
아 게이트 때리는데?
아돈 쪼레다.
게이트 때리는데?
게이트 때리면
아 졌어.
아니 오른쪽 포토.
아 졌어. 벙커 다 짜나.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왼쪽 포토 왼쪽 포토
아니, two cannon 완성되면.
아니 졌어.
아니.
무조건 졌어.
끝났다.
아 철기중대 에바야.
야
야 이렇게 좀 야 벙커 들어가야지.
설마 이거 안 들어가?
아 들어가지. 에이 들어가지. 아 들어갔다. 아 깨졌어.
좀 많이 맞았습니다 캐논이.
야 우리 JS 저
끝났다.
야 근데 이걸
아 끝났어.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언덕에 캐논 박히면서 얼레벌레 막히면 어떻게 돼?
철기중대 떨어졌는데. 이거 한번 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면이.
그러니까 이거 몰래 그러니까 앞마당 캐논 대고.
그치, 막으면 근데 얘 올라온다. 와 이게 판단.
판단 뭐야?
이거 근데 이거 zealot 한 마리로 막을만 하고 캐논하고.
잠깐만. 그건 뭐야?
아, 따라갔어야 되는데 그냥. Probe 나와야 돼.
올라와. 5마린이야 이제.
아니 그러니까 probe 나와야 돼.
아니 one zealot 뜨면 뒤에서.
아니 Unpound.
게이트 없어.
게이트 없어.
Unpound.
아 끝났어.
본진의 캐논이고 뭐고 아무것도.
철기중대 망했어.
아니 왜 probe 가만히 있냐? 와.
아 봤잖아.
아니요 아니도 가만히 있어.
캐논.
<laughs> 알잖아.
니 제자도 가만히 있어. 이씨.
형, 아, 뒤에서 많이 봐서 알잖아. 뭐 probe 나오고
아니 난 안타까운 좀 더 게임.
아 잠깐만 여기 잠깐만. 철기중대 떨어진 거 싫어해? 끝난 거야?
끝났어. 와, 근데 일주일 앞.
아 근데 경기력이 너무 아쉽다 뭔가 전체적으로. 내가
아니 다 이상한 거 뻔한 거 뻔한 아 JS한테 이러면 뻔한 건데 진다니까 다.
아니 아쉬운 게 와.
어머.
아니 솔직히 아니 보에 투슈 빼곤 나머지 경기력 다 아쉬웠다 이거.
아니 보에도 씨발 포토캐논 치수 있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유일하게 그나마.
야 이거 난리 났다 이거 초월쇼다.
아니 그 정도가 유일하게 초월쇼 가야지.
야 기대하고 있다 지금.
이거 초월쇼지. 어.
리빌딩 대규모 리빌딩 기대하고 있다 지금.
난리 났다 이거.
씨발 상황적으로 그냥 다 안 나왔네. 어?
끝난 거 맞아?
아 씨발 존나 짜증난다 씨발.
근데 캐논 위치도 처음에 밑 안에다 박았으면 막혔는데 그치?
아니 준비해온 게 밖에다 박았으니까.
그니까 아 이걸 좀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똥포인트 염보성 맞췄어. 세파이프에 싸이 씹새끼야. 이제 우리 형 이거 방송하고 간다. 바로 넘어간다.
아, 오케이.
준비하고 있을게. 야 T1 대 RNG 아직 안 했지? 5세트 그거
밴 픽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경기력.
자 여러분들 저희는 4강전 이런 경기력 안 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약속합니다. 저희 오프라인이에요. 저희 저 바로 지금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업보 쌓이는 거 아니야?
진짜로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뒤에서 야무지게 짜고 있어요.
네.
우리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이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야, 빨리. <coughs> 야, 자연포경 뭐 이 씨발 새끼야, 빨리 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야,
아니 어떻게 알아 저 사람 형 바포인 거?
아니야, 야, 팩트 아니니까 20살 포경으로 바꿔라.
아, 저, 오케이. 아까 씨발 있어서 <coughs> 20살.
야, 자연 아니다. 20살 포경으로 바꿔라.
초월쇼를 왜 봐, 우리가 여러분들. 남의 밥 불난 걸로.
공주사냥 보소.
<laughs>
<coughs> 아무튼 남의 받을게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 저희는 수요일날 와, 심하네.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날 오프라인에 올게요, 여러분들. 그날 우리 오프라인으로 봬요, 여러분들.
안녕 힘내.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경기 잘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빠이염.